세계사 수능 특강 7강 개념 3. 자, 일단 그리스 문화를 수특으로 바로 보면서 문화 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문화의 특징은 합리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문화예요. 특별히 철학이 발달했는데 처음에 등장한 철학자들을 자연철학자라고 부릅니다. 만물의 근원에 대해서 탐구를 하죠. 뭐 불이 근원이다, 뭐 물이 근원이다, 원자가 근원이다 라고 자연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제 민주정치가 발달하면서 소피스트라고 하는 일단의 직업적 교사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철학의 관심을 자연이 아닌 인간으로 돌렸고요. 이들은 민주정치에 필요한 수사학을 가르치면서 진리의 상대성과 주관성을 주장을 합니다. 소피스트 중에 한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인간이 만물의 척도다. 그러니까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소피스트들을 비판하면서 등장한 사람이 바로 소크라테스입니다. 이런 소피스트들이 주장했던 진리의 상대성이 아니라 절대적인 진리를 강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 역시 청년들을 미혹시켰다라는 죄목 아래 중우정치에 빠진 아테네 로부터 이제 독배를 마시고 죽게 되는 그런 스토리가 또 있긴 있습니다. 자, 소크라테스의 제자였던 이제 플라톤이 있는데요. 플라톤 하면 여기에서는 이상국가를 구상했다라고 나오는데, 사실 조금 배경적인 지식이 있으면 좋아요. 이데아라는 거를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이데아라는 거는 눈으로 보이는 어떤 현상 세계가 아닌 우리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는 영원불변한 본질이 바로 이데아다. 그런 이데아의 세계를 설명한 이론이 이데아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국가의 정치는 그런 이데아에 대한 이해가 있는 철학자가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철인 정치, 그런 철인이 다스리는 국가가 이상국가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떤 조금 형이상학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철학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반면에 플라톤의 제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는 형이상학적인 것이 아닌 형이하학적인 것, 그러니까 현상, 현실 세계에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분야의 학문을 체계적으로 다 정리를 하게 됩니다. 각각 이 플라톤은 중세 때의 신중심 철학인 교부 철학에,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중세 때의 신앙과 이성을 조화시킨 그 스콜라 철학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네, 잠깐 생각이 안 났었어요. 문학 면에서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라는 서사시가 유명하고요. 각종 비극과 희극이 발전했다라는 거.
그리고 페르시아 전쟁을 서술한 것이 바로 헤로도토스의 역사라는 책이고요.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서술한 것이 투키디데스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잘 나오는 것은 바로 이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입니다. 이 그리스에서 추구했던 조화와 균형의 미를 너무너무나 잘 보여주는 그런 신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위쪽에 있죠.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에 있는 신전이다. 아테네 수호신인 아테나 여신에게 바친 신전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오스만 제국이 여기를 침공해 오면서 여기 지붕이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 지붕이나 여기 삼각형의 박공에 있는 이런 조각들은 이제 대형 박물관이나 다른 여러 열강의 박물관에 있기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런 장식 없이 쭉 그냥 일자로 이어진 기둥을 도리아 양식 기둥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그리스 세계에 이어서 그리스 세계를 정복한 알렉산드로스 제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건데요. 마케도니아 출신이었죠. 알렉산드로스는 그리스 위쪽으로부터 내려오면서 엄청난 원정을 단시간에 하게 되는데요. 먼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정복을 하게 되고요. 이집트에 이어서 인더스강 유역까지 가게 됩니다. 우리 배웠으니까 알 거예요. 그래서 인더스강 유역에서 통일국가 수립의 움직임이 벌어지면서 마우리아 왕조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알렉산드로스가 이제 젊은 나이에 이 원정을 이제 중단하게 되고 동서융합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요. 특히 페르시아와의 융합을 많이 꾀합니다. 그리스 문화와 페르시아의 오리엔트 문화의 결합인 거죠. 그래서 페르시아에서 볼 수 있는 동방의 전제군주제를 도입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런 알렉산드로스 제국 내에 30개 가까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건설한다라고 해요. 여기에 그리스인들을 이주를 시키고 그리스 문화를 전파하는 그런 기지 역할을 하게 한 것이죠. 그리고 자기 자신도 페르시아 공주와 결혼을 했고 페르시아인과 그리스인의 결혼을 장려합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가 너무 빠르게 30대 나이로 요절을 했기 때문에 사후에 그 밑에 있었던 장군들에 의해서 다 분할이 조각조각 돼요. 이렇게 세 개로 쪼개지는데 마케도니아, 시리아, 이집트요. 결국엔 이 알렉산드로스 제국도 로마에 의해서 다 복속이 된다라는 거. 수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특 71조 아래에 알렉산드로스 제국 내용이 나와 있죠. 필리포스 2세의 아들이었죠. 알렉산드로스가 자기 아버지가 암살당하고 난 다음에 이제 왕이 되어서 동방원정에 나서게 됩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정복하는 과정에서 이수스 전투라는 게 있어요. 혹은 입소스 전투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냥 사료를 읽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언급을 해봅니다. 이 전투 이후에 이제 페르시아의 굉장히 관용적인 태도로 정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또 연출하기도 하죠. 결국에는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세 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서융합 정책을 하게 되는데 동방의 전제군주제를 도입했다라는 거는 페르시아의 통치체제를 수용하고 피정복민의 문화를 존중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정복지 곳곳에 알렉산드리아를 건설하면서 그리스 문화가 세계화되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가 너무나 빠르게 죽었기 때문에 마케도니아에는 안티고노스 왕조가 들어서고 시리아에는 셀레우코스 왕조가 들어서고 이집트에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들어서면서 싹 분열이 되게 됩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가 죽었어도 이 동서융합 정책으로 생겨나게 된 그런 문화적인 현상을 헬레니즘이라고 합니다. 뒤로 넘겨볼게요. 네, 헬레니즘 문화가 굉장히 좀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리스 문화를 기본으로 한 거예요. 기본은요. 여기에 오리엔트 문화를 융합한 겁니다. 헬레니즘 문화의 가장 큰 특징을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그 하나는 개인주의이고 두 번째는 세계 시민주의입니다. 왜 개인주의냐면 기존의 폴리스라는 작은 공동체에 소속됐다라는 느낌보다 엄청나게 넓은 세상에 던져진 거죠, 사람들은. 그래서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대표적인 철학이 이성적인 삶과 금욕주의적인 그런 덕스러운 생활을 추구하는 스토아 학파가 있고요. 행복이란 곧 마음에 있는 만족, 진정한 쾌락에 있다라고 하는 에피쿠로스 학파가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자연과학이 발달하게 되는데 이런 사례들이 좀 빠져 있으니까 짚고 넘어가도록 하죠. 유클리드라고도 하는 에우클레이데스의 기하학이 있고요. 이제 아르키메데스 부력의 원리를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사실적이고 굉장히 현실감 넘치는 그런 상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밀로의 비너스상, 그리고 니케상, 라오콘 군상들은 다 알 거예요. 이런 상들을 만드는 것들이 쿠샨 왕조 때 인도의 간다라 미술 성립에 영향을 주게 되죠. 지도 한번 보고 갈게요. 박세훈 선생님 책 97쪽입니다. 알렉산드로스의 원정로가 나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그리스 위쪽에 마케도니아죠. 이렇게 시작해서 이제 이소스 전투가 있고요. 가우가멜라 전투도 있을 것이고 여기 수사나 페르세폴리스 점령을 다 해요. 이거 페르시아에서 봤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는 인더스강까지 가게 됐다라는 거.